안녕하세요. 그 예전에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오늘 그 김치 만드는 영상은 뭐 사실 제가 예전에 찍어 놨어요. 일전에. 그랬는데 사실 뭐 김치 만드는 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제 예전 영상에 그 저쪽에 그 계시는 그, 그 형님하고 찍은 김치도 있어가지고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자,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그 혼자서 어, 한국 식당을 하시는 아주머니가 라면도 팔고 그래요. 어, 저희 카렘 가족하고 저하고 완전히 싸잡아가지고 어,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어, 베네수엘라 사람에 대한 모욕적인 얘기도 하고 또 카렘 가족도 이렇게 모욕적인 얘기도 하고 저까지 싸잡아서 모욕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 그리고 또 본인은 강아지를 그 목욕시키는 그 대야에다가 거기다가 김치 담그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일했던 애들하고 또 카렘 언니하고 또 그 친구 파빌로도 봤어요, 직접. 그런데 저도 이제 김치를 파는데 제가 무슨 자기 비법을 뭐 훔쳐가지고 뭐 김치를 판다느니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얘기를 해가지고 다행히 제가 이 영상을 찍어놨어요. 옛날에 찍어놨는데 안 올렸지 그냥 뭐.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김치를 만들거든요. 다행히 영상이 있으니까 그 아줌마도 아무 말 못할 거예요. 아, 그리고 무슨 뭐 대단한 김치 비법이 어디 있어요. 다, 다 똑같아. 거기가 거기지. 손맛이지 다. 자, 자주간 그 사건의 그, 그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은 이 바로 전 영상 링크를 지금 나가는 영상 밑에 보시면은 제가 걸어놨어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 보셔도 되고, 아니면 제 채널에 가시면 이 영상 바로 전게 그거니까 뭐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어, 뭐 했던 얘기니까 또 긴 말 안 하고 영상 한번 보시죠. 제가 그, 그 뭐 알지도 못하는 그 아줌마 비법을 가지고 그 무슨 대단한 비법을 훔친 건지 아니면 유튜브 보고 하는 건지 이거 보시면 당장 아실 수 있어요. 자, 보시죠. 안녕하세요. Hola.
Hola.
자, 오늘은 저희가 어, 김치를 담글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주 요리사고, 네, 셰프, principal, asistente, 제 보조, 보조로. 그리고 제 김치 선생님은 여기 유튜브에 나오는 한 코너를 보니까 제일 만들기 쉽고 맛도 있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보면서 저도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eso es lo que te dije, que mirando YouTube, estoy grabando un video para YouTube.
Ah, sí.
<laughs> 네네. 자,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어이, 어이, 또 saliste muy bonita. 어?
Cámara 씨, 아이고, manipulaste? 아이고.
No, que voy a estar manipulando yo cámara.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배추는 어제 이쪽에 그 보고타에 저 큰, 어, 야채 시장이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어, 네 덩이 사왔어요. 조금 세, 뭐 저는 잘 모르는데 좀 세 보여요. 없어 보이는데 이게 그 시장에서, 어, 한 덩이에, 어, 일 불이 안 되겠죠. 달러로 일 불이 좀 안 돼요. 일 불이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좀 다른데? 그죠? 나는 잘 몰라요. 그냥 몰라서 일단 샀어요. 이걸로 일단 시작할게요. 뭐 어떻게 되겠죠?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벌레 먹고 좀 이런 게 이거 버려야 되는 거 맞죠? 자기가 버릴게요. 근데 이게 그 모르긴 몰라도 한국에서는 이게 벌레 먹은 게 저기 뭐야, 그 자연 농법인가 뭔가 해서 그 좋은 거 아닌가요? 자기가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은 잘라 볼게요. 영상을 보고. 음, 또 그러한데? 자, 지금부터 그러면 본격적으로 잘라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썰은 배추를 깨끗이 씻어야죠.
Mira, mira.
자, 이렇게 배추를 이제 그 자른 거 다시 한번 깨끗하게 씻었고, 자, 그 다음 동작을 이제 또 유튜브를 봐야 돼요. 자, 인터넷 보니까 이렇게 놓고 쌀을 좀 뿌리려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는 한국같이 굵은 소금 아닌데 이게 천일염이죠, 천일염. 자, 자 이제 여기까지 배추는, 어, 배추는 다 썰어서 이제 소금 쟁여놨고, 이제 양념을, 어, 만들어야죠. 자, 양념을, 자, 공부도 좀 해보고 다시 양념을 준비할게요. Ahora sacar pera 이 고추 diez
Diez.
Cebollín también. Ajo, 이제 nabo. 여기 있는 게 지금 이제 양념 만들 거예요. 무, 그 다음에 이 나라 배, 배하고 그 다음에 사과. 뭐 배나 사과를 넣으면 저는 다 넣으려고 그래요. 여기 애들이 조금 약간 단 거를 좋아할 수가 있어서 저는 그렇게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양파, 양파 넣고, 어, 그 다음에 홍고추를 넣는데 여기 홍고추가 없으니까 그냥 이거 넣어서 색깔 좀 내려고 그래요. 이렇게 넣고 색, 빨간 고추를 넣어, 빨간 어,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색깔 내고, 그 다음에 마늘, 마늘. 자, 여기 지금 준비된 상태고, 이제 여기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저 처음이니까. 자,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더 맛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한국도 김치가 뭐 어떤 사람은 약간 단 거 좋아하고 신선한 거 좋아하고 겉절이 좋아하고 뭐 익은 거 좋아하고 다 틀리듯이 사람마다 조금 더 맛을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 좀 틀릴 거예요. 근데 참고로 여기는 어 제가 알기로 현지인 애들은 그 한국의 시원하다는 맛을 모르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약간 단맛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약간 단맛을 더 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설탕 말고 뭐 좋은 방법 있으면 또 알려주시고요. 자, 고추를 잘게 썰으네요. 일단 잘, 자를 거 썰고. 맵나 이게? 오우! 어우, 되게 맵네 이거. 이 고추가 현지에서 팔아요, 이 고추를. 근데 이거 안 매운 고추일 줄 알았는데 되게 매운데? 그리고 양파를 배 사분의 일 개. 근데 저는 배를 하나 넣고 사과도 하나 넣을 거예요. 무. 무를 넣으라고 하는구나, 무. 저쪽에 지방에 사신 형님이 그때 김치 만들면서 좀 줬거든요. 요거, 여기 이거 없으면은 현지에도 팔아요. 생선기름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런 비슷한 것 같아요. 그걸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유튜브 선생님이 알려주기를 요거를 이제 그 믹서기에다 갈으라네요. 자, 마늘 준비해야겠구나. 마늘을 한 네 숟가락, 어, 마늘 많이 넣어야 되겠네. 마늘을 네 숟가락 분이니까 이건 네 개, 네 개, 여덟 숟가락 분. 자, 지금 양념해서 만든 거가 믹서기에 갈았어요. 근데 원래 이게 빨강색이 나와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 홍고추를 안 넣었잖아요. 우리 파란 고추를 넣었잖아. 그러니까 이 고춧가루를 좀 더 많이 넣으려고요, 좀 이따가. 하고, 자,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야죠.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가져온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컵이랬는데, 어, 이거 지금 네 개니까 두 컵을 넣어야겠네. 고춧가루 트라이가면 맛있어, 한번.
현지 고춧가루 약간 넣을게요. 이게 또, 이게 좀 더 맵대네. 뭐 한번 넣어보고. 이거는 안 매운 건데 색, 색깔이 나니까 색깔 나게 이것도 조금 넣고 하고, 자, 또 보면서 해야 돼요. 소금 한 숟갈. 아, 설탕. 저 설탕을 좀 많이 넣어야 될 거예요. 저번에 사실 이거 하기 전에 연습 삼아서 한번 했는데 그때 좀 약간, 어, 쓴맛이 살짝 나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을 두 숟가락 넣으랬는데 설탕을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 약간 단맛이 나게. 그럼 세 숟가락 넣고,
Yo pienso que un poquito más de azúcar.
Más azúcar? Ellos dicen que dos cucharas, pero yo puse tres, ¿no?
No, pero acuérdate que él no es, el paladar de ustedes no es el mismo de nosotros.
¿Más? Entonces, 그럼 여기 애들은 설탕을 좋아하니까 두 배로 넣을게요. 두 배. 좀 단맛이 좀 많이 나게. 자, 설탕 많이 넣고, 멸치액젓 넣고, 다 넣고, 넣고, 그 다음에 멸치액젓. 멸치액젓을 또 더 넣어야 되네. 많이 넣네. 그리고 멸치액젓을 더 넣고. 자, 색깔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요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보관을 할게요.
Y es que me hicieron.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그 배추가 한 세 시간 이상 놔둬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나머지 일정은 어디 나갔다 와서 또 다시 영상 찍을게요. 자, 이제 저희가, 어, 김치 이렇게 소금에 절여놓고 한 네 시간 정도 절인 것 같으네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고. 그래서 이제 버무리려고 왔어요. 자, 한번 이제 결과가 이제 곧 나오겠네요. 자, 일단은 김치를 한 세 번 정도 씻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숨이 요 정도 죽었어요, 지금. 이렇게. 아까 이렇게 올라온 거 반 줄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한 삼십 분 정도 빼려고 그래요. 자, 요만큼, 이만큼 정도 그, 이거 홍당무, 이걸 우리 넣으려고요. 원래는 뭐 넣으라는 얘기는 없었어요, 영상 속에는. 근데 이제 넣어보려고요. 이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부추. 여기 부추를 팔아요. 그래서 부추하고, 그냥 그, 영상에는 없지만 같이 넣으려고요. 자, 이제 양념장. 이거 좀, 이것도 몇 시간 숙성을 했어요. 이거 숙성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Mmm, qué rico. Ay, mm.
벌써.
색깔이 그럴듯하죠? 응? Está bien.
Ah,
오늘 색깔 bien. 네. 자, 오늘 김치 미션. <laughs> 배 아니? <laughs> 자, 다시 otra vez. 어. 자, 오늘의 김치 미션. <laughs> 자, 보세요. 괜찮죠, 색깔? 어?
rico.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계획이 뭐냐면은 병에다 담아서 현지인들한테 팔 거예요. ¿Dónde está vidrio?
Allá.
Muéstrame. Tráigame. 자, 보시면 이제 요 병도 우리가 좀 사고 요 스티커도 제작을 했어요. 이거 지금 와이프 그 인스타그램 있죠? 온라인 인스타 판, 인스타그램 판매하는데 거기 로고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그 현지인들 팔을 예정으로 돼 있어요. 뭐 현지인들 김치만 모르니까 뭐. 그리고 또 내가 보니까 맛있게 됐어요. 이게 좀 하루 이틀 지나면은 맛있어질 것 같아요.
Importamos kimchi a Corea también.
<laughs> 자, así misión de kimchi cumplida.
Cumplida. Uh. <laughs>
<laughs>